삼십이 삼십사. 하나님의 보복적 정의의 본질에 대한 성경의 설명에서 우리는 삼십 절에서 그분이 말씀하신 것을 압니다. 복수는 나의 것입니다. 복수는 나에게 있다. 주님의 공포는 계시와 이성으로 알 수 있습니다. 보복하는 공의는 영광스럽기는 하지만 하나님의 무서운 속성입니다. 그것은 그에게 속해 있으며 그는 그것을 사용하고 그의 은혜를 멸시하는 죄인의 머리에 집행할 것입니다. 그는 배교자들에게 자신과 그의 아들과 영과 언약에 대한 복수를 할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의 경우는 얼마나 끔찍할 것입니까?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는 그의 보이는 교회를 조사하고 시험할 것이며 유대인이라고 말하지만 유대인은 아니지만 사탄의 회당에 속한 자들을 발견하고 발견할 것입니다. 그는 귀한 것과 천한 것을 구별할 것이며 시온의 죄인들을 가장 혹독하게 벌하실 것입니다. 이제 원수는 내게 속하였노라 내가 갚으리라 하신 이를 아는 사람들은 사도가 말한 것처럼 삼십일 절 다음과 같이 결론을 내릴 필요가 있습니다. 살아 계신 하나님의 손에 떨어지는 것이 두려운 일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에서 오는 기쁨을 아는 사람들은 그렇게 함으로써 권세를 판단하고 보복하는 그의 진노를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회개하지 않는 죄인들과 배교자들의 영원한 비참함은 무엇인지 여기에서 관찰하십시오. 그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떨어질 것입니다. 그들의 형벌은 하나님의 손에서 올 것이다. 그는 그들을 그의 정의의 손에 붙이십니다. 그는 그들 자신을 다룰 것입니다. 그들의 가장 큰 불행은 영혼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즉각적인 인상일 것입니다. 그가 피조물로 그들을 벌할 때 그 도구는 타격의 힘을 어느 정도 완화시킵니다. 하지만 그가 자신의 손으로 그것을 할 때 그것은 무한한 불행입니다. 그들이 이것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근심 중에 누울 것입니다. 그들의 멸망은 그의 영광스럽고 강력한 임재에서 올 것입니다. 그들이 지옥에서 그들의 비참한 자리를 만들 때 그들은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며 그의 임재는 그들의 가장 큰 공포와 고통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는 영원히 사시며 영원히 벌하실 것입니다. 그들이 이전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은 고난을 생각하여 견디게 하심이라. 그러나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환난과 크게 싸웠던 이전 날을 생각하라. 삼십이 절.
복음의 시대의 그리스도교의 교수들에 대한 매우 뜨거운 박해가 일어났고 믿는 히브리인들이 그 몫을 가졌습니다. 그는 그들이 기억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들이 고난을 받았을 때 예전에 그들이 조명을 받은 후, 즉 하나님께서 그들의 영혼에 생명을 불어넣으시고 그들의 마음에 신성한 빛이 솟아나게 하시고 그들을 그의 은총과 언약 안으로 데려가신 즉시 그때 땅과 지옥이 그들을 대적하는 모든 힘을 합쳤다. 여기에서 관찰하십시오. 자연 상태는 어두운 상태이며 그 상태에 계속 있는 사람들은 사탄과 세상의 방해를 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은혜의 상태는 빛의 상태이므로 흑암의 세력이 그것을 강력하게 반대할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박해를 받아야 합니다. 그들이 받은 고난, 환난의 큰 싸움을 견디며 여러 가지 환난이 연합하여 저희를 대적하여 큰 환난을 당하였느니라. 의인의 고난은 많다. 그들은 스스로 괴로움을 당하였다. 자신의 개인으로 그들은 세상과 천사와 사람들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구경거리가 되었습니다. 고전사 구. 그들의 이름과 명성으로 삼십삼 절 많은 모욕을 당함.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의 평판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특히 종교의 명성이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 이것은 치욕을 큰 고통으로 만듭니다. 그들은 재산을 훼손하고 벌금과 몰수를 당하여 재산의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들은 형제들의 고난으로 고난을 당하였느니라. 그리스도인의 영은 동정하는 영이며 이기적인 정신이 아니라 자비로운 정신. 그것은 모든 그리스도인의 고통을 우리의 고통으로 만들고 다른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방문하고 그들을 돕고 그들을 위해 간청하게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한 몸이고 한 영으로 활력을 얻으며 한 공동의 대의와 이익에 착수했으며 자기 백성의 모든 환난 가운데에서 고난을 받는 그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몸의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나머지 지체도 함께 고통을 받습니다. 사도는 그들이 어떻게 그에게 동정을 나타냈는지 특히 주목합니다. 삼십사 절. 우리는 그리스도인 친구들이 고난 속에서 우리를 위해 보여준 동정심을 감사하게도 인정해야 합니다. 그들은 한 정신에 의해 활력을 얻었고 한 공통된 대의와 이익에 착수했으며 그의 백성의 모든 고난으로 고통받는 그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몸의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나머지 지체도 함께 고통을 받습니다. 사도는 그들이 어떻게 그에게 동정을 나타냈는지 특히 주목합니다. 삼십사 절. 우리는 그리스도인 친구들이 고난 속에서 우리를 위해 보여준 동정심을 감사하게도 인정해야 합니다.
그들은 한 정신에 의해 활력을 얻었고 한 공통된 대의와 이익에 착수했으며 그의 백성의 모든 고난으로 고통받는 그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몸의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나머지 지체도 함께 고통을 받습니다. 사도는 그들이 어떻게 그를 동정했는지 특히 주목합니다. 삼십사 절. 우리는 그리스도인 친구들이 고난 속에서 우리를 위해 보여준 동정심을 감사하게도 인정해야 합니다.